자, 우리 구십칠 번 실손의료보험 볼게요. 자, 실손보험은 우리 건강보험공단에서 제공되는 어, 그쪽 공단 음, 부담분 이거 말고요. 실제 내가 들어간 부분. 자, 우리 급여 항목 중에서는 내 부담분 그리고 비급여 항목. 자, 이게 내가 실제 들어간 실비예요. 자, 요거를 보장하는 보험 상품인데 어디에서 처음 나왔냐면 손해보험회사에서 처음 나와요. 그 다음에 생명보험사가 실손보험을 판매했는데 단체 실손을 먼저 판매하고 그 다음에 개인 실손보험을 판매를 그 다음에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천십삼 년도에는 이제 표준형 단독 실손보험을 판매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분들 이천십칠 년도 사월부터는 기본형과 어, 특약 이렇게 해서 구분해가지고 기본형만 가입할래 아니면 특약까지 가입할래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죠. 자, 특약을 보니까 지금 뭐예요? 비급여 도수치료, 그리고 비급여 주사, 비급여 우리 음, 엠알아이 뭐 이런 것들이 있죠. 그래서 시험 문제가 특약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나와서 시험 문제가 뭐냐면은 어, 비급여 어, 치과 치료 뭐 이런 게 이건 대상이 아니잖아요. 치과 치료 이런 것들은 비급여, 급여에 해당되는 치과 치료는 대상이 어, 어디예요? 법정 본인 부담분으로 거기 일부 들어가겠지만은 어, 특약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분들 음, 특약으로 판매 못합니다. 여러분들 이 실손보험은 하나의 단독 상품으로만 판매해요. 자, 이렇게 실손보험과 관련된 여러분들 기본적인 흐름을 꼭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